번 부진정 부작위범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틀린 걸 고르라 그랬거든요. 제가 이런 문제 어떻게 보르라 그랬어요? 박스 안에 기역, 니은, 디귿 나와갖고 OX 문제 나오면 먼저 문제 읽지 말고 예항부터 가라 그랬었잖아요. 그죠? 봤을 때 어떻게 풀어야 돼? 자, 많은 거 위주로 쫓아가라 그랬었죠? 일단 기역이 두 개가 있고요. 니은이 두 개가 있어요. 그러면 5번은 일단 정답분에서 일단 제외된다고 볼 수 있겠죠. 그죠? 여러분, 근데 하나 아셔야 될 것은 이거 100%는 아니야. 시간이 없을 때 시간 절약하는 방법이고, 일단 이렇게 하고 나서 아닐 때 원칙으로 돌아가는 거야. 근데 일단 봅시다. 이렇게 해서. 그러면 지금 기역번이란 덩어리와 니은번이란 덩어리를 먼저 판별을 하게 되면은 지금 틀린 거 고르는 거잖아. 그러니까 기역이 틀렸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3, 4번은 일단 제껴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그죠? 그지 않겠습니까? 지금 1, 동그라미 1번, 2번, 그 다음에 3, 4번에 지금 기역, 기역, 니은, 니은 나왔잖아. 그러면 기역이 틀렸다 그러면 정답은 1번과 2번 중에 하나 나오겠죠. 그죠? 3, 4번 제껴지고 3, 4, 5가 제껴지고. 그럼 일단 기역번을 먼저 빨리 판정을 내려야 되겠죠. 그죠? OX 판정을 내려야 되겠죠. 자, 봅시다. 기역번. 자, 기역번에 가서 보니까 갑이 을이 재물을 강취한 후, 자, 강도짓했어. 살해할 목적으로 방화해서 현주건조물의 방화해서 사망에 이르렀대요. 자, 그렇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야? 일단 강도짓을 해서 사람을 죽였단 말이야. 그러면 강도살인이 나오겠지? 그죠? 근데 여기 보니까 뭐야? 강도죄만 나와요. 은근슬쩍 지금 살인이 어디 도망가 버렸어, 죄명이. 그죠? 현주건조물 방화치사되는 거는 여러분들 이해하시잖아. 사람 태워 죽인 거니까. 그죠? 그렇다는 얘기는 어떻게 된 거야? 지금 요 부분에 하자가 지금 생긴 거죠. 강도가 아니라 강도살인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요 기역번은 틀린 거가 되겠죠. 그죠? 그러면 예항으로 다시 가보자. 예항으로 가게 되면은 어떻게 봐야 돼? 일단 틀린 거 고르라 그랬으니까 일단 3번, 4번, 5번은 일단 정답의 후보군에서 제껴지는 거 확실히 알겠고, 이 두 개 중에 정답이 된다는 것을 짐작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리을번이 지금 공통적으로 존재해. 그러면 리을번을 읽어볼 필요가 없다는 얘기겠죠. 그러면 디귿번을 따져보고 비읍번을 따져봐서 틀린 거를 빨리 찾으면 되겠죠. 그러면 앞에 있으니까 디귿번 먼저 보자. 그러면 디귿번. 자, 봅시다. 가보자. 디귿번. 디귿번에 갔으면 디귿번이 제발 틀려야 되는데, 그죠? 자, 봅시다. 그러면 예. 디귿번에 보시면은 중한 결과에 대해 과실이 있는 경우뿐만 아니라 고의가 있는 경우에도 부진정 결과적 가중범 중 치사죄에 해당하는 경우로서 164조 2항의 현주건조물 방화치사죄가 유일하다. 그렇지. 맞는 얘기지. 그래서 우리 그 부진정 부작위범 같은 경우에는 자, 어떻게 돼요? 고의 플러스 고의도 바로 어떻게 돼요? 처벌하는 게 있죠. 그죠? 164조 2항이 바로 그거란 말이야. 그죠? 그래서 현주건조물 방화치사죄가 유일하다. 오케이. 맞는 얘기야. 자, 그러면 디귿은 맞는 거야. 그죠? 틀린 거 지금 고르는 건데, 그죠? 디귿번은 맞는 거야. 그렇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야? 여기 가서 골라볼 때 아까 답은 이거 둘 중에 하나라 그랬었죠? 디귿번이 맞는 거니까 어떻게 돼? 1번을 골라서는 아니 되겠지. 답은 몇 번? 2번이 되겠죠. 그죠? 그잖아. 답이 2번이 바로 2번으로 떨어지지.
그래서 푸는데 몇 초 걸렸어? 대략적으로 한 10초 정도 걸렸죠. 10초 정도. 그죠? 예. 요렇게 푸는 거야. 그러면 남들은 어떻게 돼? 다른 문장 읽는다고 시간 더럽게 잡아먹을 때, 그죠? 이 문장 엄청 길잖아, 지금 이런 거. 길 때 혼자서 어떻게 돼? 한 10초 내에 빨리 해결하고 가버리는 거야. 그죠? 어때요? 근데 이것도 공부가 어느 정도 된 사람이 문제야. 어느 정도 적어도 60, 70은 나와 주시는 분이 이런 방식을 사용했을 때 점수에 탄력을 받는 거지. 이거 뭐 아무것도 개똥도 모르면서 와갖고 뭐 형법 한 40, 50 나오면서 이 짓 하면 안 돼. 그죠? 그러니까 뭐야? 공부에도 바로 부익부 빈익빈이 통하는 거야. 공부를 잘하는 놈이 더 정답을 맞출 확률이 더 높다는 거야. 아시겠죠? 그죠? 그러니까 요런 문제가 나오면은 한 6, 70 정도의 수준짜리가 갑자기 어떻게 돼요? 90대, 80대, 90대 수준으로 갑자기 껑충 뛰어나는 거야. 이게 뛰는 거야. 이게 바로 그러니까 현장에서 그 문제풀이의 기술이지, 이게. 자, 어쨌든 답은 그래서 2번으로 고르시면 되고요. 예, 2번으로 금방 답이 튀어나왔고, 그리고 여러분은 공부를 해야 되는 입장 아니야? 하나하나 따져봐야 될 거 아니야. 그죠? 예, 무작정 저거 하면 안 되고, 그러면 나머지도 봐야 되겠다. 자, 니은번 한번 보자. 지금 우리가 읽어본 것은 뭐예요? 기역번 해결했었고, 그죠? 틀린 거 찾아냈었고, 디귿번은 맞다 그랬잖아. 니은번 봅시다. 부진정 결과적 가중범에서 고의로 중한 결과를 발생하게 한 행위가 별도의 구성요건에 해당하고 그 고의범에 해당하여 결과적 가중범의 정한 형보다 더 무겁게 처벌하는 규정이 없는 경우에는 끊으세요. 자, 어떤 경우가 있겠지? 이런 경우에 살인죄하고, 그죠? 살인죄하고 플러스 현주건조물 방화치사죄가 있겠지. 그죠? 그죠? 살인죄 고의범, 현주건조물 방화치사죄 164조의 제2항, 현주건조물 방화치사죄하고 어떻게 돼요? 이 결과적 가중범이랑 만나게 되는 요 경우가 바로 지금 여기서 밑줄 그어놓은 이 파트 부분이에요. 되셨나요? 자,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결과적 가중범이 고의범에 대하여 특별관계에 있으므로 결과적 가중범만 성립하고 이와 법조관계에 있는 고의범에 대해서는 별도의 죄를 구성하지 않는다. 자, 고의범에 대해서는 어쩐다? 별도의 죄를 구성하지 않아. 그러니까 살인죄, 아까 얘기했던, 그죠? 살인죄하고 현주건조물 방화치사 164조 제2항과 같이 있다는 경우죠. 그죠? 그런 경우에 어떻게 돼요? 살인죄는 별도로 묻지 않는다는 거야. 자, 여기에 대한 그 내용을 제가 이해하기 쉽게 그 그림 여기다가 나타낸 거 있어요. 자, 요거 한번 같이 봅시다. 자, 여기 지금 요 얘기가 요 얘기거든. 부진정 결과적 가중범. 그 고의범에 관하여 결과적 가중범에서 정한 형보다 더 무겁게 처벌한 규정이 없는 경우, 그죠? 결과적 가중범만 성립하고 고의범에 대해서는 별도의 죄가 성립하지 않는다. 이 말이 뭐냐면은 약간 구체적으로 예를 들자면 요렇게 볼 수가 있어요. 자, 봅시다. 지금 일반 살인죄, 그죠?
일반 살인죄하고 164조 제2항인 바로 현주건조물 방화치사죄 결과적 가중범이랑 지금 플러스가 됐단 말이에요. 그죠? 이 경우에는 어떤다는 거야? 현주건조물 방화치사만 된다는 거죠. 되셨나요? 왜 그러냐? 지금 일반 살인죄는 5년 이상이고 현주건조물 방화치사는 7년 이상이거든요. 자, 여기 내용에서 뭐라 그랬어? 지금 뭐라 그랬어? 여기 보시면, 자, 고의범에 관하여 결과적 가중범에 정한 형보다 더 무겁게 처벌한 규정이 없는 거 아니야. 그죠? 일반 살인죄는 5년이고 현주건조물 방화치사는 7년짜리 아니야. 그죠? 그죠? 뭐가 더 무거워? 아가리가 일로 더 벌어지는 거 아니야. 현주건조물 방화치사로 벌어지는 거 아니야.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한다? 바로 살인죄, 고의범에 대해서는 별도의 죄가 성립하지 않고 바로 어떻게 돼요? 결과적 가중범인 현주건조물 방화치사 하나만 성립한다 그랬잖아. 그죠? 요 말이 이 말이야. 지금 여기 적어놓은 말이야. 되셨나요? 자, 그래서 시험 문제 나온 것을 갖다가 좀 요걸 더 구체화해 갖고 제가 적어놨는데, 우리 지난 시험에서는 어떻게 나왔었냐면 승진 문제도 그렇고 변호사 시험 문제에서도 나왔었죠. 24년도에. 그죠? 요거 지금 계속 물어봤기 때문에 내가 이거 그림으로 나타내는 거야. 보세요. 살해 목적으로 현주건조물을 방화했어요. 그런데 사람이 그 안에서 죽었어요. 그죠? 그죠? 이 경우에 현방치사 1죄만 된다고 지금 위에서 설명하고 있죠. 그죠? 그죠? 현방치사 1죄만. 그 살인죄는 따로 묻지 않았다는 것이 이 쟁점입니다. 되셨나요? 그런데 한번 봅시다. 요건 참고적으로 여러분한테 설명드리고 싶은 건데, 이건 뭐냐면은 만약에 일반 사람이 아니라, 여기는 지금 보면 어떻게 돼요? 일반 사람이죠. 일반 살인죄죠. 그런데 일반적인 사람이 아니라 자기 지네 엄마 아빠야. 존속인 경우에는 얘기가 달라져. 존속살해죄는 몇 년이죠? 7년짜리죠. 그리고 현방치사는 몇 년짜리야? 이것도 7년짜리죠. 그래서 같거나 아니면 그거보다 더 높은 경우 있잖아요. 이 경우에는 어떻게 돼요? 따로 국밥으로, 여기 적어놨죠. 따로 국밥으로 각각 성립합니다. 그래서 존속살해 하나, 그 다음에 현방치사 하나 각각 성립하게 되고, 이 경우에 따로 국밥으로 하고 상상적 경합이라는 것을 알아두십시오. 중요합니다. 그래서 존속살해 7년, 현방치사 7년, 둘 다 7년짜리란 말이야. 그죠? 같거나 그거보다 이상인 경우, 그죠? 그 고의범이. 뒤에 거는 저기 뭐예요? 결과적 가중범이잖아. 그래서 이 뒤에 있는 결과적 가중범보다, 그죠? 결과적 가중범보다 같거나 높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라? 따로 국밥으로 빼고 각각 성립하는 거로 따로 국밥으로 빼고 상상적 경합으로 가시라 이거야. 되셨나요? 되셨죠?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 그래서 다시 문제로 돌아와 볼게. 그게 이 얘기거든, 지금 이게. 그래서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예. 고의범 살인죄에 대해서는 별도로 죄를 구성하지 않았잖아. 현방치사 하나만 성립했잖아. 164조 제2항에 있는 거 현방치사 하나만 성립했잖아. 그죠? 예. 그래서 니은번은 어쩌다 맞는 얘기야. 맞는 얘기. 되셨나요? 예.
자, 그리고 아까 표시해 볼게요. 기역번 틀렸었고, 아까 또 어떻게 돼요? 니은번 어떻게 돼요? 자, 니은번 맞는 얘기고, 디귿번. 자, 디귿번도 아까 맞는 얘기였었죠? 그죠? 예. 그리고 또 내려가 보자. 그러면 이제 뭐예요? 리을과 리을, 미음, 비읍 세 개 남았지, 이제. 그죠? 자, 요거 한번 보자, 이제. 신분관계로 인한 형이 경중에 있는 경우, 부진정 신분범의 경우에 신분이 있는 자가 신분이 없는 자를 교사하여 죄를 범하게 했어요. 자, 이 경우 33조 단서. 33조 단서가 뭐 여러분 뭔지 아세요? 기억나시나요? 아이, 단서에서 뭐라 그랬어요? 자, 신분으로 인해서 어떻게 형이 가중되는 경우, 그죠? 어떻게 된다? 신분이 없는 자에 대해서는 중한 형으로 처벌하지 않는다는 거 아니야. 그죠? 여기 보시면 형법 제31조 1항에 우선하여 적용됨으로써 신분이 있는 교사범이 신분이 없는 정범과 동일하게 처벌? 왜 동일하게 처벌하니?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죠? 동일하게 처벌. 이제 리을번 틀렸다고 일단 봅시다. 자, 그리고 요거와 관련돼 갖고 화면을 준비해놨어. 동일하게 처벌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 한번 봐봐. 자, 리을번에 보자, 여기. 형법 제33조의 단서. 신분 때문에 형이 경중이 달라지는 경우에 신분이 없는 사람은, 자, 신분이 없는 사람은 어쩐다? 무거운 형으로 벌하지 아니한다라고 나왔잖아. 근데 아까 전에 지금 거기 문제가 보니까 뭐라고 나왔어? 여기 보시면은 뭐 동일하게 처벌해? 왜 동일하게 처벌해? 그죠? 33조 단서는 신분으로 인해서 중한형으로 바뀌는 경우에는, 그죠? 중한형이 생기는 경우에는 중한형으로 벌하지 않는다 그랬잖아. 그죠? 신분 때문에 형이 경중이 달라지는 경우에 신분이 없는 자는 어떻게 돼요? 중한형, 무거운 형으로 벌하지 아니한다며. 그죠? 그래서 동일하게 처벌하는 것이 아니라. 되셨나요? 그래서 어쩐다? 여기 뭐도 틀렸어요? 예. 리을번도 틀렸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미음번에 가볼게요. 미음번. 미음번에 보니까 부진정 부작위범의 보증인적 지위 의무를 구성요건 요소라고 보는 견해에 의하면, 끊으세요. 보증인 지위자만 행할 수 있으므로 부진정 부작위범은 모두 진정신분범에 해당한다. 오케이, 맞는 얘기야. 제가 제가 며칠 전에 영상 제작한 거 기억나시나요? 보지작가 동인기라고 기억나시나요? 아니, 보지작가 동인기 몰라? 에이씨. 가보자. 에이. 자, 내가 여기 얘기했잖아. 어제 보지작가 동인기 나왔네, 여기. 미음번. 자, 부진정 부작위범은 모두 뭐 어쩐다? 진정신문범이 맞다. 왜 그러냐? 보지작가 동인기. 자, 보증인적 지위. 보지작가 동인기는 뭐야? 바로 부진정 부작위범의 구성요건이잖아. 그죠? 적어놔. 부진정 부작위범의 구성요건이 뭐다? 보지작가 동인기야. 자, 보지작가 동인기 다 해석해보자. 보지는 뭐야? 보증인 지위입니다. 적어놓으세요. 보증인적 지위. 작은 뭐예요? 작위 의무. 가는 뭐예요? 이행 가능성. 동은 뭐예요? 동가치성. 작위와 부작위가 동가치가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 다음에 이는 뭐예요? 인과관계. 기는 기대 가능성. 그죠? 그래서 보지작가 동인기. 거기에 보지가 뭐야? 보지가 바로 보증인적 지위, 진정신문범. 맞는 얘기 아니야. 그죠? 보증인적 지위가 진정신문범을 얘기하는 거 아니야.
되셨나요? 자, 그래서 다시 문제로 가보자. 문제로 가보면 어떻게 된다? 예, 미음번은 어떻게 되는 거야? 맞는 얘기죠? 그죠? 모두 어쩐다? 부지작가 동인기 해갖고 진정신문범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비유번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볼게. 일단 제가 일단 읽어는 볼게요. 읽어는 봐봅시다. 부진정 부작위범의 경우에는 보호법익의 주체가 법익에 대한 침해 위협에 대처할 보호 능력이 없고, 그죠? 그죠? 예. 그 보호법, 여기 보시면 부작위 행위자에게 침해 위협으로부터 법익을 보호해 주어야 할 법적 자기 의무가 있을 것을 요하나, 부작위 행위자가 그러한 보호적 지위에 법익 침해를 일으키는 사태를 반드시 지배하고 있을 필요는 없다, 이렇게 나왔는데, 자, 일단 요거 틀린 거라고 X해 놓으시고요. 저는 근데요, 솔직하게 저 개인적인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아까 정답을 비유번을 읽지 않고 제가 찍었잖아요. 정답을 처리했잖아요. 그걸 일단 얘기해 드리고 싶고요. 솔직한 얘기로 저 비유번 몰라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더라고. 이거 내용이 뭐 틀린 지문을 만든다고 만들었는데 이 내용 자체를 이해를 못 하겠어요. 이게 무슨 말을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혹시 이해가 가시는 분은 댓글로 좀 달아두세요. 예. 어쨌든 근데 여기 보니까 내가 이렇게 몇 번 이렇게 줄거가면서 읽어봤는데, 뭐 부진정 부작위범의 경우에는 뭐 보호법익의 주체가 법익 침해의 위협에 대처할 보호 능력이 없고, 그러니까 그 보호의 그 뭐예요? 그 대상자가 그 뭐라 그래야 돼? 그 어쨌든 보호받아야 되는데, 그죠? 보호를 받아야 되는데 거기서 여기 뭐라고 설명, 아니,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나도 무슨 말 하는 건지. 법익 침해를 일으키는 사태를 반드시 지배하고 있을 필요는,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어쨌든 몰라. 나 이거 모르고, 어쨌든 아까 풀었을 때 그거 보고 푸는 거야. 뭐 더 좋은 선생님 있으면 가서 물어봐. <laughs> 나도 모르겠어. 이거 무슨 말이 어려워. 그죠? 예, 말을 꼬은다고 꽈는데 나 모르겠어. 어쨌든 나는 그래서 아까 답을 2번 골랐는데 기역번 확실히 틀렸고 리을번에 확실히 틀렸기 때문에 기역 리을이 들어간 거는 요거밖에 없기 때문에 2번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좀 약간 좀 설명이 어설픈 건 있는데 미안하고요. 아, 모르는 건 어떡해. 나도 <laughs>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설명해 줄 말이 없는데 여기에 대해서 모르는데. 그러니까 여러분이 저보다 좀 이해가 빠르신 분이 있으면 댓글로 좀 달아두세요. 그리고 그 숨숨님인가요? 아까 질문하셔갖고 여기 영상을 급하게 제작하다 보니까 좀 준비하는 시간도 좀 짧고 그랬는데 어쨌든 미루지 않고 빨리빨리 해결해 주려고 제가 최대한 노력을 한 겁니다. <laughs> 예. 어쨌든 뭐 요렇게까지 수업을 하고 맞춰볼게요. 그리고 아까 전에 그 메모 못 하신 분 저 메모할 시간을 여기 좀 드려보겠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기역번은 요렇게 됐고, 캡처 떠나 사진 찍어 놓던가, 그죠? 예. 여기 요렇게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쭉 해놨어요. 그죠? 제가. 예.
됐었어요? 뭐지, 이제 넘어가도 돼, 이제? 하나만 더 볼까? 그러면 여기 요거 보지작가 동행기 뭐라고요? 자, 보는 뭐예요? 보증인적 지위. 그쵸? 보증인적 지위가 뭐야? 결국은 바로 진정 신분범을 얘기하는 거잖아. 그죠? 작은 자기 의무, 그 다음에 가는 이행 가능성, 동은 동가치성. 뭐의 동가치성? 자기 행위와 부자기 행위의 동가치가 있어야지 된다는 거야. 그리고 인과관계, 기대 가능성. 요 보지작가 동행위가 뭐라고요? 바로 부진정 부작위범의 구성 요건. 되셨나요? 예. 요렇게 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마칠까요, 이제? 좀 이따 또 설명도 드릴게요. 마치겠습니다.